윤석열이 그 미국 국회에 가서, 미국에 가서 발언한 것 때문에 큰 타격이 될까를 좀 볼게요. 잠깐. 그저께 리딩을 했는데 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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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고를 치네요. 정말. 제가 볼 때 이게 굉장히 큰 타격이 들어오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런데 지금 이 말을 한 것은 대통령으로서 해외에서 이자가 도대체가 어떤 생각을 하고, 말하자면은 뭐 하나 하는 일마다 모두가 다 실수와 오판과 이런 무례함들이 자꾸 벌어지는 거예요. 카드와 똑같아요. 단 한 가지가 제대로 되는 게 한 가지가 없어요. 미국이 이 기회를 아주 이용을 잘하는 거예요. 박근혜 때도 잽싸게 들어와서 사드 공짜로 배치하고 지소미아 통과시켰어요. 지금 앞으로 그렇게 될 거예요. 오바마가 뒤에서 조종하기 때문에 앞으로 얼마나 많은 피해를 우리에게 입힐지 몰라요. 전기차, 반도체, 바이오 다 끌어간 게 다른 대통령이 있으면 그렇게 함부로 못하죠. 외교라는 게 있으니까. 그런데 지금 직직직직 밟히면서도 히히히히 그러고 쫓아가가지고 바이든한테 꼬리 설렁설렁 흔들다가 나오면서 뒤에서는 욕을 하고 있어요. 앞에서는 못하고 뒤에서. 이게 야비하고 비겁한 자들의 특성이 그래요. 앞에서는 아무 말도 못하고 뒤에 돌아서서 저 새끼 저건 내가 뭐 죽일 수도 있는 건데 내가 그냥 봐줬어. 딱 그러는 거예요. 아유 진짜.
그런 놈이니까 공부하고 살겠죠. 자기 선배가 데리고 살던 그것도 제대로 된 여자도 아니고 남의 남자를 뺏어서 뺏은 것도 아니지 사실은. 안 회장님 말씀을 빌으면 10,000명 정도는 될 거다 할 정도면은 어마어마한, 이 여자 제가 그 얘기 하지 않았나요? 님포매니악이라고? 제가 생각할 때 님포매니악이 아닌가 생각을 해요. 아무리 몸 파는 아가씨고 그런 생활을 하는 아가씨들이라도 그거를 싫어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거 좋아서 하는 사람이 몇이나 되겠어요? 돈 벌어 먹기 위해서, 돈 벌어서 생활하기 위해서 하는 사람이 굉장히 많겠죠. 뭐 자기가 사치하려고 하는 그런 이상한 애들도 좀 있겠지만 대부분이 죽지 못해 하는 사람이 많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이 물건은 아주 신나서 그냥 올라가고 이랬다는 거 보면 이거는 틀림없이 님포매니악이에요. 그거 없으면 못 살아요, 얘는. 그러니까 드러내는 수술을 했겠죠. 얼마나 몸을 함부로 굴리고 다녔으면. 그 어린 나이에 벌써. 그러면 언제부터 몸을 굴렸는지도 우린 몰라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데리고 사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거 있을 수도 있다고 쳐요. 여자고 남자고 둘 다, 바퀴벌레 둘 다. 그거를 뽑아주는 2번들. 나는 그 사람들이 더 끔찍하고 무서워요. 그 사람들이 이제 무섭기까지 해요. 같이 그런 괴물들이 옆에 있는 거 아니에요. 버젓이 우리들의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우리들의 친척이고 우리들의 직원, 직장 동료고 이웃이고 이런 탈을 쓰고 살고 있는 거 아니에요. 이런 빙충이들이. 그게 더 무서운 거예요. 제가 느꼈던 그 끔찍한 그런 감정들이 5개월 안에 증명이 다 되고 있어요. 제가 그랬잖아요. 깜이 아니라고. 아이, 깜도 아니에요. 이런 사람이 무슨. 정확하죠. 정말 정확하죠. 그리고 이거는 우리나라 속담이 참 시거든 떨지나 말지. 근데 이건 쉬고 떨고 썩었고 다 하고 있어요. 행실이 더러우면은 마음이라도 곱던지, 그것도 저것도 아니면은 일이라도 잘하던지. 이건 아무것도 할 줄 아는 게 없어요. 몸 파는 거 하고 하나는 욕하고 술 처먹는 거 외에는 잘하는 게 하나도 없어요. 둘 다. 그리고 1600만 명을 그걸 좋게 보고 뽑아준 거예요. 그 사람들이 대한민국을 바다 속으로 끌고 가라앉게 만드는 거죠.
이 틈을 타서 바이든하고 오바마가 자기네 원하는 걸 다 얻은 거예요. 다 얻어갔어요. 바이오도 죽었고 백신 산업 한다고 그걸 했던 거 그것도 죽었어요. 반도체도 죽었고 전기차 보조금 안 나오죠. 저는 한국 전기차 이제 안 사요. 그거 살라 그랬었어요. 요번 겨울에. 근데 보조금이 10,000불 나오는데 한국차 살 이유가 없잖아요. 제가. 10,000불 안 주는데 제가 뭐하러 사요. 다른 나라 일본하고 독일은 해주는데 우리나라 차는 안 줘요. 그럼 현대차, 기아차가 팔리겠어요? 안 팔리겠어요? 현대차가 안 팔리는 거예요. 현대전기차 망했다는 소리예요. 타격이 큰 거예요. 그러니까 기업들이 자기네 돈 세금 조금 깎아서 덕보자고 했는데 오히려 더 큰 타격을 입은 거예요. 삼성도 마찬가지예요. 세금으로 덕봤다고 생각하지만 국민들만 손해를 본 거예요. 결국은. 해외 나가서는 이리 밟히고 저리 밟히고 이리 깨지고 저리 깨지고 다 하는 거예요. 사드도 한번 배치하고 나니까 나가요? 안 나가잖아요. 가지고 가라 그래도. 안 가져가잖아요. 그리고 돈 내놓으라 소리하고 앉아있고 트럼프 때. 이렇게 되면은 게임에서 완전히 진 거예요. 이거는. 진 게임이에요. 제가 남녀 얘기까지 했잖아요. 남자 여자 관계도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알아서 다 받쳐주고 알아서 옷 벗고 나 가져 오빠. 달라 소리 안 했는데도. 알아서 남자가 내가 집도 주고 내가 이것도 주고 돈도 주고 내 전재산 다 줄게 하고 다 주고 갔는데 내가 달라 그런 것도 아니고. 그러면 여자가 그래 네가 좋아서 주는데 뭐 내가 달라 소리 난 안 했어. 우리나라가 지금 그 짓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온 세계 다니면서 48초 만난 것을 회담이라고 그러고 다니고 있고 만나기 싫다고 하는 기시다 발밑에 가서 그냥 붙들고 늘어지면서 좀 만나주세요. 네. 만나기 싫어했어요. 기시다도. 그러니까 금방 우리나라에서 회담했다 이러니까 회담이 아니라 간담이라고 금방 고쳐서 쓰잖아요. 일본에서. 이런 식으로 외교를 다 죽여놓은 거예요. 그런데도 우리나라 언론들은 입 딱 다물고 있어요. 얘기 안 해요. 이 언론이 큰 문제예요. 우리나라는. 언론 때문에 언론으로 인해서 나라가 망하게 생겼어요.
그리고 앞으로 어떤 상처만 또 입어요. 실망하는 일만 생기고. 그리고 완전히 왕따 당해요. 이 사람이 제가 생각할 때 이낙연인지 조남욱인지는 모르겠어요. 그런데 King of Swords 이거는 아마도 하여간 의지는 뭘 하겠다는 것도 아니에요. 사실은. 그냥 똥포만 자꾸 다니고 동네 깡패처럼 그냥 그 우두머리처럼 내가 뭐 어쩌고 저쩌고 이루고 싶은 그런 욕망만 가득 있는 거예요. 이게 다 안 돼요, 잘. 그런데 뭔가 새로 다시 시작하지 않나. 이거를 계기로 해서 뭔가를 새로 새로 출발하지 않나 생각을 하게 되네요. 그리고 또 못된 거짓말을 앞으로 자꾸 하게 돼요. 그 바람에. 근데 새로 뭔가를 시작을 해요. 새로. 그런데 제일 큰 문제는 지 마누라예요. 그리고 천공이, 그리고 검찰 나부랭이들 다 일 아무것도 모르는 것들 다 쫙 갖다 채워놓고 자 이제 일해. 나라가 깨박이 나는 거죠. 외교부에서는 나가지 말라 그랬대요. 지금 나가지 말라고. 벌써 알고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근데도 안 들어 처먹고 천공이가 가래. 우리 스승 천공이가 가래. 이러고 간 거예요. 이 정신병자들이에요, 둘 다. 하나는 이 돼지는 내가 볼 때 이거는 소시오패스고 그 예편내는 사이코패스에다가 nymphomaniac에다가 borderline personality에 다 있어요. 정신병자들이에요, 둘 다. 제가 볼 때는. 이건 제정신들이 아니에요. 이번 질문은 외국과의 관계가 회복이 될까로 질문을 해볼게요. 지금 미국에서는 막 저기 남한 대통령이 욕했다고 막 또 뭐 idiot이라 그랬다고 idiot이라 그러거든요. Idiot. Those idiots. 뭐 이런 표현인 거예요. Idiot이나 그래도 이 아시아 쪽에서 쓴 글 쓴 놈들 보세요. 그거를 번역을 아주 최악으로 했어요. F를 넣어가지고 그렇게 욕을 했다고. 그거는 아휴, 그 정도 욕은 아니죠, 사실은. 그 idiots라는 말이 가까운 말이기도 하지만 또 있어요. 안 돼요. 외교 회복 안 돼요. 이 사람 있는 동안은 안 돼요, 절대로. 오히려 더 큰 문제가 생겨요. 더 큰 문제 생기고 남들한테 욕을 하고 욕을 바가지로 처먹고 다니고 있어요. 그러니까 외국에 나가기만 하면이 아니라 이자는 가는 곳마다 시끄럽다고 제가 그랬어요. 가는 곳마다 문제가 일어나고 가는 곳마다 시끄럽고 불협화음이 생기고 싸움을 하고 그런다 그랬죠. 외국에 나가서까지 이지랄 하고 다니는 거예요. 그러면 천공인지 만공인지 그 사기꾼 새끼가 문상하지 마. 모르는 사람 문상하면 이렇게 된다. 이렇게 말을 했다고 쳐요. 그러면 애초에 가지를 말든지. 왜 껴가요 거기를. 갈 수밖에 없었겠구나. 부부가 옷자랑하러 가야 되니까. 상복 입은 거 보여야 되니까. 결국은 일 저지른 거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 이 무당 새끼 말 듣고서는 지금 이거 외교를 지금 이렇게 하고 있단 말이에요. 무당 말을 듣고서는. 제가 이틀 전에 읽었는데 또 읽고 앉아 있어요. 일을 또 벌려가지고. 일을 또 저질러요, 근데. 또 저질러요. 이게 다가 아니에요. 또 저질러요. 국민들이 징글징글하다 하고 생각을 하게 돼요. 정말 지겹다, 저 인간. 이제 저 인간을 보고 싶지 않다. 그런데 큰 일이 하나 또 터져요. 회복을 할 수가 없게 될 정도로 뭔가 또 시끄러운 일이 또 생기는 거예요, 이거는. 그리고 아주 좋지 않은 불길한 소식이 들려오게 돼요. 돼지한테. 이거는 우리나라 일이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그냥 윤 씨한테만 벌어지는 일이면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우리나라에 이런 일이 벌어지면 안 되죠. 굉장히 빨리 이자가 쫓겨나게 되는 그런 일이 생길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일을 자꾸 만드는 거예요. 제가 그랬잖아요. 이 사람은 안 된다고. 안 되고 깜도 안 되지만 뭐 한 가지 잘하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어떤 무당이 와, 남들 하지 않는 일을 하고 있지 않느냐고. 남들 못하던 거, 뭐 못하던 거, 뭐 사기치는 거? 버젓이 있는 청와대 놔두고 외교부는 호텔로 전전하고 있고 그 하루에 호텔비가 얼마겠어요. 혈세로 그것도 나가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국방부, 그리고 자기들은 돈이 몇백억씩 펑펑펑 들어가는데도 돈을 더 달라고 이러고 있고, 그거 다 유크레인 재건 사업하는 것도 이것도 작업이에요. 돈 뜯어가는 작업. 나라 돈으로 해가지고 돈을 외국으로 빼돌리는 그 작업이에요. 그런데 외화가 지금 달러가 1,400원이 넘었대요. 1,400원. 1불에. 김영삼이 때하고 똑같은 거예요. 제가 뭐라 그래요? 보수들만 대통령 되고 나면 큰 일들이 터진다 그랬죠. 나라가 그냥 끝장이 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런데 민주당이나 국짐당이나 똑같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제 주변에도 있어요. 똑같아 둘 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저는 그런 사람들 머리가 참 똑똑하지 못한 사람들이 그런 소리를 하죠. 여기까지. 윤 씨한테는 굉장히 별로 좋지 않아요. 아마 큰 일이 또 벌어진다 이렇게 생각이 돼요. 여기까지.